안녕하십니까. 등대지기 통일문답 시리즈 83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포용과 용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용과 용서는 인간이 사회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필수의 조건이라 하겠습니다. 사람의 얼굴이 제각기 다르듯이 생각도 다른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생각은 선천적으로 타고난다고도 보겠으나 부분적으로는 주변 환경이 영향을 적지 않게 받는다고 아니할 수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로서 여러 사람이 서로 의존하고 살도록 되어 있음으로써 가정을 이루고 마을을 이루고 국가를 이루고 나아가서는 세계를 이루는 등 그와 같이 해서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이 각기 다르고 또 그 다른 생각에서 비롯되는 욕망도 다양하고 한이 없어서 사회생활을 해나가는 데는 그런 과정에서 충돌하게 되고 또 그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법이라고 하는 잣대를 만들어 질서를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법이 있다 해도 그것은 인간의 모든 활동과 행동을 하나하나 통제할 수도 없고 또 통제해서도 아니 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주의 국가에서 포용과 용서는 절대적이라 아니할 수가 없으며, 게다가 법이 있다 해도 그 운영이 포용과 질서의 용서의 바탕 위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한 인간 사이의 평화로운 질서 유지는 기대하기 어려운 일이라 하겠습니다. 더구나 민주국가에서는 각기 다른 개개인의 의사를 존중하며 나라를 다스려야 하거늘 포용과 용서 없이 나라를 다스린다 하면 통치자의 의사에 반하는 개개인의 의사를 고려 또는 허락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이는 개개인의 의사를 존중하며 포용해야 하는 민주주의 기본 원칙에 어긋난 일이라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포용과 용서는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에게는 필수의 덕목이며 더욱이 우리나라와 같이 분단돼 통일을 해야만 하는 지도자들에게는 더더욱 중요시된다 여겨집니다. 그것은 극명하게 대립되어 있는 이념을 조정하고 통일을 이루자면 한없이 넓은 포용과 뼈를 깎는 아픔을 견뎌내는 용서의 마음이 절실히 요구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분단되어 이념적으로 서로 대립하고 있는 이 나라를 통일해서 통일 조국을 건설해볼 진정한 의지가 있는 지도자라면 우리와 총구를 서로 겨누고 싸우던 상대와도 서로 손을 맞잡고 화해할 수 있는 도량이 큰 지도자여야 하겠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지도자라면 어찌 자국 내의 반대 세력을 포용하고 서로 용서하는 조그마한 덕목의 베풀음에 인색했어야 되겠습니까? 포용과 용서란 물론 갑과 을간 또 상하간 쌍방간의 관계로 보여지기는 합니다마는 사실인즉 갑은 을에 대해서, 있는 자는 없는 자에 대해서, 윗사람은 아랫사람에 대해서 먼저 베풀어야 하는 성질이 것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꿔 말하면 덕이라 할 수 있겠는데 근래 그 덕 우리 사회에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보이는 것은 덕이 아니라 듣기조차 거북한 속임수만 보이기 때문에 말씀입니다. 수신제가란 말이 있습니다. 자기 주변도 가지런히 정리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나라를 다스리겠다고 나타나서 주어진 좋은 조건을 국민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사익을 위해서 이는 아는 모든 지식을 보통 사람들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방법으로 또 게다가 그것을 나쁜 곳에 쓰고 있는 요새 지식인들을 볼 때 참으로 가슴이 아픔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남보다 좋은 환경에서 더 많이 배웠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말입니다. 또 통일도 아닌 평화라는 구호를 앞세워 대북 지원 사업이니 올림픽 공동개최니 하는 것은 우리 소원 통일과는 무관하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통일이 전제되지 않는 한 북한 지원 사업은 통일만 더욱 어렵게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8천만 우리 동포 여러분, 나는 얼마 전에 우리 대통령께서 김 위원장과 만나고 또 트럼프가 김 위원장과 만난 등 해서 남북 통일에 대한 무슨 돌파구가 트이지 않나 하는 기대를 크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낱 희망사항이었을 뿐 70년이나 걸려서 만난 남북 두 지도자가 민족 통일에 대한 이야기가 오고 갔어야 하는 것은 지극히 상식적인 일인데 그렇지 않냐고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고 헤어졌단 말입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통일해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용서하고 포용해야 합니다. 포용과 용서는 먼저 위로부터 아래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똘똘 뭉쳐서 통일을 지향해 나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점점 분열되어 가고 있는 현상을 볼 때 참으로 크게 걱정이 됩니다. 지금 국내 현실을 보아서는 드넓은 포용으로 단결을 유도하고 나아가서는 남북 통일을 달성시킬 수 있는 위대한 인물이 나타나 주기만을 하늘을 보고 기원해 볼 수밖에 다른 방법이 보이지 않으니 참으로 안타깝다 아니할 수가 없겠습니다. 감사합니다.